남동구청역 절도 혐의 법률 상담. 절도 혐의에 대해 법률적으로 대응하는 방법은 중요합니다. 먼저 경찰 조사나 법원에 출석할 때는 사실관계를 정확히 기억하고 자신의 입장을 명확히 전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절도 혐의를 받았을 때는 적극적으로 변호사의 조력을 받는 것이 중요하며 변호사는 혐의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를 검토하고 필요한 경우 사건을 방어할 수 있는 적절한 전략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속이 될 경우 구속영장에 대한 항고를 통해 구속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때 변호사는 고객의 입장을 고려하여 사건의 경과와 상황에 맞는 적절한 법적 절차를 안내합니다. 절도 혐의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방어권을 충실히 행사하는 것이 중요하며 형사사건에서의 유리한 결과를 위해서는 법적 절차에 대한 이해와 전문가의 도움이 필수적입니다. 사건의 전개 상황에 따라 최선의 대응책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